올해 과는 어때요? 여기, 여기, 여기는 많이 안 떨어졌어요? 여기도 많이 떨어졌어요.
예, 그런 건 없었어요. 이게 떨어지는 건 뭐 영양이 부족해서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그것도 그렇고 뭐 밑에 많이 달리고 그러면 또 지금 또 뜨겁고 하니까요, 그죠?
아, 아, 그래도 이런 데가 열매 맺지 않아요.
예, 맺히고 있어. 그러니까 순머지도 없네 아직.
예. 음, 음, 물을 내일.
여기는 지금 엔테칼그린 바사코트 넣고 따로 이렇게 비료를 추가적으로 주신 건 있으세요?
아니요, 그냥 그 병, 흙이 아파.
관주비료 두 번? 네.
너무 깡깡한 게.
아, 흙이 진짜 단단하네. 이게 여기 흙이
예.
근데 안 좋은 토양이야.
어, 돌도 막 돌도 엄청 많고 돌도 많고 여기 여기서 눌러도 좀 딱딱하네요.
아, 엄청 많이 주워내기도 엄청 했어요.
그래도 고추는 많이 열렸네요. 그 뭐 항상 해마다 칼슘 결핍은 고추 결핍, 고추에서 많이 일어나니까 그 칼슘 결핍 예방 어떻게 하셨어요?
예.
칼슘 결핍 걸린 게 지금 한 개도 없는 것 같은데.
그 약에다가 그 칼슘을 계속
예.
캔막
했죠.
엽면 시비만 그냥 계속 하신 거예요?
아니, 그것이 내가 그래서 이제 할 때마다 그걸 했죠.
엽면 시비만 해도 계속 해, 한다고 해도 생기시는 분들도 생기시더라고요.
그래 그런 사람도 있어.
음.
예.
근데 이제 땅이 언니 석회하는 거.
속해야지.
어, 석회했다고.
그리고 물도 내가, 내가 이제 연구죠. 이게 막 온 게, 아, 비가 언제 온다 안 온다 막 그런 게 불안해서 물을 못 줬는데, 이게 삼십 분을 줘야 되거든, 이게 거리 상이.
이쪽, 예, 여기는요?
그런데 딱 십오 분씩 주고 끊었어.
예. 음.
장마통에.
예, 예.
여기 안 들어간 게. 그래서 이제,
그래서 비가 와도 뭐 여기 얘는 그 비, 뭐야, 비옷을 입고 있는 거죠, 비옷을.
네, 비가 이제 계속 그러면 이제 이 속으로 오고 여기서 지그들끼리 빨아 먹어버리거든.
예.
그런데 이제 십, 십오 분 간격으로만 주었어. 그리고 또 한 오 일 사이에 또 주고 막 그랬더니 이렇게 꽃이 커버리더라고요.
음.
이게 다른 사람들은 장마 온다고 물을 안 줬지.
예, 예.
그리고 이게 엽면식으로 물을 주어도 물을 준, 주고 오전에 주면 오후에는 분명히 따라서 약을 같이 해야 돼.
물을 주고 약을 하고.
이거를 물을 주고 약 안 해버리면 병이 따라와 버려요.
예.
장마가 온다 해도 물을 많이 한꺼번에 주지 말고 한 삼십 분이면 절반만 때려서 줘야겠더라고.
예. 음. 평소 주시는 거에 절반만 주시고, 예, 장마가 비가 오더라도.
어, 또 다음에 얼른
예.
그래도 사월 십일 날 심었을 때는 엄청 추위가 심했죠.
그렇죠.
그래서, 예, 그래서 여기는 알게하고 아바나토하고 그 팔십 팔십으로 해서 두 번 엽면식으로 해서 이제 그, 음, 냉해 피해를 이제 그 없애줬죠.
엄청 심했죠. 예.
오 년 동안 이 밭에는 그 더블인엔텍 하이그린을 사용했어요.
예.
음, 그래서 보-, 보시다시피 토양은 별로 좋지 않은데 자갈땅인데 또 불, 예, 자갈땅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작황 나오는 것은, 어, 이 언니의 그 노하우 기술도 있지만, 어, 더블인엔텍 하이그린 바사코트가, 어, 그, 그 바사코트를 적용해서 이렇게 좋은 작황이 이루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봐요.
돌이 엄청 많아요.
이거 착과량이 엄청 많고 이 우까지까지 이십 센티미터가, 이십 센티미터까지 크게 하-, 크거든요.
여기 지금 밑에는 굉장히 많이 다졌고, 사실 이것만 지금 달린 것만 다 지금 굵게 잘 수확하시면 뭐 꽤 이것만 해도 수확량이 될 것 같긴 한데, 지금 워낙에 과가 크게 잘 나와서 예.
네. 음. 근데 이제 이, 이 농장주분께서는 어, 이것만 따도 만족하겠다. 어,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 지금 한 주에 지금 요만큼 달렸는데 요거만 따셔도 사실 이 일단 개수를 떠나서 이게 굉장히 과가 크고 지금 무겁기
네.
음,
때문에
음,
굵고 두꺼기가 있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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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지금 두꺼워요.
음,
그래서 이거만
어, 뭐,
음, 길이가, 예.
따셔도 사실 이것만 다 따셔도
음,
예, 다 따도, 병 없이 다 따도,
예, 꽤, 예, 꽤 양이 나올 것 같고,
음, 음.
음,
이 정도면 어쨌든 반근 이상은 무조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방, 그,
주당.
반 근은 넘죠.
아니야. 여기는 방, 여기 지금 열린 것만 해서 방근.
아니, 이게 이놈 전체 따도 한 근이 된다고 말리면.
이게, 이게 다 언니?
응, 그럼 다 따면
반근? 반근까지는 안 되지 않을까요?
방근.
한 근 돼요.
이거 돼요?
응. 딱 얼맹이로 하나란 게.
얼맹이? 얼맹이가 뭐야?
<laughs> 몰라.
이게 이제 그런 게 이것이 한 오백 그램만 잡으면 돼.
<laughs> 오백 그램.
육백 그램이 한 근인 게
응.
예, 예.
오백 그램만 잡으면 돼.
음. 이게 지금 뒤에서도 또 있잖아요.
또,
지금
예.
어, 뒤쪽에도 있죠.
이 저, 저희가 보인 건 이렇게 앞에만 있는 거고.
음.
근데 이제 좀 이제 아쉬운 점이 요 윗부분에 좀 조그만 것들이 좀 많이 맺혀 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 네.
음. 이제 여기가 많이 달리다 보니까.
예, 예. 여기서 예.
영양이 밑으로 뺐다 보니까.
음.
사실 요거, 요거 문의 많이 오시거든요.
예.
이 농가분께서는 작년까지만 해도 일반 품종계를 재배하셨고 올해 작년하고 동일하게 양분 관리를 하셨는데요. 그런데 이제 올해는 착과량도 좋고 과가 크게 열리는 복합내병계 품종으로 바꾸셨습니다. 추비 없이 엔텍, 바사코트 사용으로 이제 밑부분까지는 고추를 주렁주렁 잘 키워 놓으셨고 이미 수확량도 괜찮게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런데 물 관리에 굉장히 신경 써주셨는데도 지금 고추도 키가 좀 작고 순머지가 오진 않았지만 윗부분에서 과가 많이 착과되지 못한 모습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린 것처럼 복합내병계는 더 많은 양분과 수분을 요구하기 때문에 윗부분까지 고추를 착과시키고 고추를 좀 더 크게 키우기 위해서는 주기적으로 관주 비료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추비를 더 보강하셨으면 윗부분의 고추를 좀 더 많이 착과시키셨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응.
음, 이제 그래도는 또 생겨서 있어요.
엄청 달렸잖아요.
지금은 그제.
예, 있긴 있죠.
예, 그래도 이제,
음, 그러니까 어,
얘네들이, 얘네들도, 예.
이제 비가 한번 온다 그러면 이런 데서 또 다 나오더라고.
예, 예.
근데 이제 여기는 이거를 이제 온, 저기 해야 되겠다. 그 바스 폴리오 칼라를 어, 여기 살포를 해서 빨리 붉, 붉게 만들어서 빨리 따내고 여기 꼬치를 키워야 되겠네.
그게 이, 이게 이번만, 이것만 한번 주워내고는 그, 그걸 하려고.
어.
예, 저기 보면은 여기 되게 고랑이 깨끗한데 뭐 특별히 잡초 매트를 안 까셨네요.
그, 예.
제초 매트를. 요새 제초 매트 대부분 다 깔잖아요.
그걸 깔게 되면은 이 바닥에 이제 밭 성분에 따라서 하기는 하겠지만 그걸 깔게 된 게 수분이 너무 많아서 꼬치가 익기 전에도 이게 물러 빠지더라고요.
예.
꽃, 꼭들기가.
아, 아.
그래서 이것은 이유가 뭘까 하고 이제 걷어봤더니 여기가 너무 친 거예요.
예, 예. 아, 너무 질어져요?
음, 수분이 많은 거예요.
아, 제초 매트 까니까.
응, 그래서 걷어버렸어요, 이제.
예. 아, 그럼 여긴 제초, 이, 이 토양은 제초 매트하고 안 맞는 토양이네요.
음, 그런 여기서 이제 마사 지륵땅이어 가지고 물이 안 빠지고 비만 오면 빠져버리고 그냥 발 빠지고 비가 안 오면 독이 되고 막 그런 흙이라 그래서 이제 안 했어요.
예, 예, 예. 음, 음. 예, 예. 토질 자체는 좋진 않네요, 여기는.
예, 그래서 또 이제 풀이 나니까 덜 멜라고 집을 깔아봤어요.
예. 아, 집을. 예.
음, 지금 이제 배집을 깔았는데 배집도 마찬가지예요. 한 번 했어요. 이래서.
아, 초, 초반에 한번 하시고.
예, 여기 비늘 자르기 전에.
음. 거의 처음에 한 번 하시고 이제 안 하신 거네요.
그리고 그거는 예, 그럼 맸어요, 매야.
예, 예.
하루에 두 고랑씩, 세 고랑씩 해서.
풀인데 엄청 많이 났을 텐데 힘들지 않으세요?
아, 그, 이제, 그, 뭐야, 그 비료, 그 퇴비를, 그거를 쓰면서 이게 많이 안 나더라고요.
네. 아, 풀이 많이 안 나서. 아, 생각보다 많이 안 나죠?
예. 그게, 그거를, 만약에 내년에는 더 많이 뿌려버려야 되겠다.
<laughs>
근데 저짝에 할 때는, 저 깨울 때다 할 때, 거기는 한 번도 매도 안 했어요.
아, 저기도, 그럼 저기도 퇴비 대신 더블인 뿌리시고?
예.
예.
그 더블이라는 그 퇴비가 비료, 그 풀이 좀 많이 감소하는 것 같더라고. 안 나는 것 같더라고요.
더블인이 뭐 풀을 제거하는 역할은 있는 건 아니고.
아닌데, 적게 나요.
예, 근데도 풀이 적게 나잖아요. 예.
이게 땅 뒤지기가 덜 뒤, 안 뒤고, 이 뭐 그 그시랑 같은 거 막 그런 것들이 막 그런 막 그렇게 구독으로는 없더라고요.
네.
그건 없어.